안녕하세요. 먹방의 마리입니다. <laughs> 날씨가 꾸물꾸물하죠. 장마철입니다. 여름 음식 조금 불 안 쓰는 걸로 올려드리겠다고 말씀드려서, 자, 오늘은 짜자잔 뭐랬냐, 물회예요. 물회. 예, 사왔습니다. <laughs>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전 시원해 보이죠? 밑에다 얼음 깔았고요. 한 끼로 뚝딱이에요. 저 지금 혼밥이라. 음, 완전 시원합니다. 음. 대변 초가 살짝 부족하네요. <laughs> 여름에 초 많이 드세요. 좋다, 좋다고 하니까. 토끼마리입니다. 토끼마리. <laughs> 음. 아, 매워라. 아니, 항상 느끼는 건데 물회 이렇게 먹다 보면요, 회가 너무 없잖아요. 야채만 있고. 여기 소라랑 숭어인가? 예, 있었는데, 예, 보니까 딱 너무 없어서 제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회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먹다 보면 좀 빈약하다. 사왔습니다. <laughs> 회를 따로 사서 뭐 준비를 하셔도 되고요. 좀 버려야 되겠다. 저처럼 그냥 통조림 준비했다 드셔도 되고. 잠깐 비우겠습니다. 헹궈서요. 통조림은 잘 헹궈서 먹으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잘 헹궜습니다. <laughs> 왕꼬막. 밑에가 소라여서, 예, 저는 꼬막으로 이제 조금 먹을만 하겠네요. 보이세요? 짜잔, 이 정도는 돼야죠. 자, 그리고 끼니로 때우려면 <laughs> 이것만 먹어서는 밥이 안 되죠. 음, 완전 맛있습니다. 제가 또 냉면 매니아. 냉면을 준비했습니다. 짜자잔. 말아서 네, 먹겠습니다. 국수를 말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 <laughs> 면으로, <laughs> 냉면으로. 맛있겠죠? 그러니까 물에 먹고 나면 저는 국물이 항상 아쉬워서 <laughs> 너무 많이 남잖아요. 맛있는데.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건 그냥 일반적으로 나오는 물회고요. 저는 이렇게 밑에 지금 얼음도 깔려있고 좀 푸짐해 보일 겁니다. 짠! 이렇게 먹어야 한 끼 든든하죠. <laughs> 아, 맵다. 저기서 나온 좀 꼬막은요, 원래 <laughs> 유동이 좀 골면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건 조금 맵게 나왔네요. 오, 생각보다 매운데? 비주얼도 괜찮고. 음. 물회 냉면입니다. 맛있을 거예요. 어, 입이 얼얼합니다. 얼얼해. 오, 되게 매운데? 요리하기 귀찮으시면 여름에 이렇게 드세요. 괜찮아요. 또 제가 또 이거 뭐 지덕지덕 한다고 뭐라고 하시는데. <laughs> 아, 그러니까 요리하는 과정을 안 보여드려서 그냥 생으로 보여드리잖아요. 이거 뒤적뒤적 안 하면 맛이 잘 안 배요. 그래서 맛이 없어요. 저는 <laughs> 일단은 좀 맛있게 먹자는 주의라. 비주얼도 비주얼인데. 샹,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나중에 물에 두시고요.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밑에다가 제가 육수는 미리 얼려가지고 깔아서요. 지금 시원합니다. 이맛 없고 하시면 <laughs> 집에 있는 야채 송송송. 육수 없으시면은 그냥 김치국물 쓰셔도 돼요. 그래서 얘네한테도 좀 어느 정도 나와서 맛있다. 왕꼬막. 음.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저는 일단은 뭐 통조림 썼는데 여유 있으시면은 뭐 해산물 다른 거 <laughs> 해 넣으셔도 되고요. 음.
골뱅이와는 또 다른 맛이 납니다. <laughs> 이게 초간단 요리인 게요. 제가 여름엔 불 잘 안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냉면을요, 제 팁은요, 그러니까 끓이지 마시고요. 이렇게 물을 끓이잖아요. 전기 주전자에. 그래서 부어요. 그래서 익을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헹구잖아요. 그러면요, 그러니까 냉면이 풀어지게 삶는 위험은 없어요. 음. 덥지도 않고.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생 그 꼬막을 해가지고 그 먹는 그 맛은 아니더라도요, 이 조개 특유의 뭐 그런 맛이 나요, 지금. 이제 정상인의, 정상인보다 좀 더 많은가? <laughs> 일 인분이 됐네요.
음.
음. 그래도 국물이 남았네요. 음. 아깝긴 하지만 면이 아니라요. 밥을 말아 드셔도 괜찮고요. 여름 메뉴로 강추입니다. <laughs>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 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